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이자 워런 버핏의 오랜 친구 그리고 동업자 찰리멍거, 100세 나이로 별세를 하셨는데요. 사망 시점 3.3조 원 자산가이기도 합니다. 찰리 멍거를 세계 최고의 투자자, 자산가로 만들어준 그의 투자원칙 세 가지를 배워볼게요. 롤렉스가 도대체 왜 필요한가요? 행복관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더 행복해지려는 것이 아니라 남들보다 더 행복해지려 하기 때문이다. 저에게도 큰 울림을 준 명언이기도 합니다. 그의 첫 번째 투자원칙, 가만히 앉아서 기다려라. 진짜 좋은 투자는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다. 투자의 간격을 말하는 거예요. 시간 프레임, 초, 분, 1시간, 4시간 이런 게 아니라 주, 월, 연 이런 큰 시간 프레임에 투자 판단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거죠. 실제 멍거의 투자 판단으로 버크셔 해서웨이는 2008년도 중국 전기차 업체 비야디를 8달러에 사서 30배가 넘는 수익을 올립니다. 이 기간은 2008년에서 2022년까지 무려 13년, 14년이 경과한 시점이었어요. 이런 투자를 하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점에서 과감한 현금화를 할 필요가 있고 저점에서는 과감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실제 S&P 500의 지난 25년간 차트예요. 증시는 이렇게 우리에게 중간중간 큰 기회의 구간들을 선물해줬죠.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던 시장이었어요. 하지만 그 다음은 어땠나요? 여지없이 항상 폭락, 하락장이 이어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폭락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위기로 알고 있었던 이런 큰 위기들은 실제 우리가 이때 과감히 공략을 했었다면 큰 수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는 거죠. 찰리 멍거는 이렇게 큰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한 현금화를 하고 그 다음 이런 큰 위기이자 기회 구간이 올 때까지 그냥 앉아서 기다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기간이 몇 개월, 몇 년이 걸리든 간에 그냥 기다리는 거죠. 실제 시장이 오늘도 열릴 것이고 내일도 열릴 것이고 일주일 뒤, 1년, 10년 뒤에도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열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1분 1초, 하루 이틀, 1, 2주 여기에 매몰이 돼서 정작 숲을 보는 투자 판단을 하기 어려워요. 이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투자하게 될 3, 40년이 넘는 긴 기간 동안 몇 번의 좋은 기회만 잡더라도 우리는 큰 부를 이룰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큰 수익은 기다리면서 온다. 그리고 이런 좋은 기회, 위대한 기업이 싼 시점을 잡았다면 기다리는 거죠. 큰 수익은 기다리면서 온다. 실제 버크셔 웨이에서 시즈캔디나 비야디 같은 이런 멍거의 입김이 들어간 위대한 투자들, 이런 투자 가치관이 반영된 굉장히 훌륭한 그런 사례들을 직접 보여줬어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실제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이런 큰 위기, 지수가 실제 20-30% 이상 빠지는 구간에서만 투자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몇 년 동안 투자를 아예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냥 쉬는 거죠. 그리고 진짜 기회가 왔다고 하면은 그 구간에서 큰 자산, 큰 현금, 그리고 레버리지를 투여해서 과감하게 투자합니다. 상승장에서 크게 먹고 또 몇 년 쉬는 거예요. 현금화 시점이 꼭 고점이 아니어도 돼요. 자기가 정한 큰 폭의 위기 구간에서 샀기 때문에 안전 마진이 보장이 된 투자죠. 여기서 사서 요만큼만 먹더라도 초반에 레버리지 투여하고 반드시 수익이 나는 투자만 하기 때문에 자산은 무조건 복리로 쌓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는 우리는 고점 매도, 저점 매수에 대한 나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게 지수의 하락 폭이 됐던, 아니면 valuation, 지수나 각 개별 종목의 valuation이 됐던, 환율 혹은 이동평균선이 됐던, 난 뭐 월봉, 주봉 기준으로 골든크로스가 나면 투자해, 주봉 월봉 기준으로 데드크로스가 나면 매도해, 환율 얼마 이상이면은 주식을 사고 얼마 아래까지 떨어지면 주식을 난 팔아. 그리고 파동, 상승 3파동만 공략해. 주봉 기준으로 추세를 올라타면 매수, 추세가 깨지면 매도. 결국 자신이 정하는 거라는 거예요. 나만의 기준이 필요하다. 유튜버나 전문가가 이야기한다고 사고 파는 게 아니라 결국에 내 기준이라는 거죠. S&P 500 월봉을 기준으로 볼게요. 98년부터 24년까지. 자, 이렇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저점부터 중간에 한 차례 딥이 왔던, 조정이 왔던 요때까지만 4년에서 6년 정도 투자 기간을 끌고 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수익률이 얼마일까요? 지수 기준 220%입니다. 지수가 220%라는 거는 개별 종목은 몇 배가 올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 폭락 직후부터 현재까지 지수 기준 100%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긴 시간 타임 프레임으로 숲을 보는 투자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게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런 위대한 기업을 찾는 것도 어렵고, 그 위대한 기업을 싼 가격, 적정한 가격에 사는 것도 어렵고, 길게 끌고 가는 건 더 어려워요. 우리는 이미 이런 곳에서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1분 1초, 몇 시간, 길면 며칠, 정말 길면 한두 달이죠. 여기 매몰이 돼요. 4시간 봉 기준으로 투자 판단을 했을 때 이 화면에 나오는 차트만 해도 2023년부터 현재까지 1년도 안 됩니다. 여기서 저점 잡아서 고점에 팔았다고 가정합니다. 수익률 20%예요. 이때는 10%죠. 물론 장기간도 발라먹고 세부적인 이런 파동도 다 발라먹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하지만 이거는 본업이 따로 있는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긴 시간 프레임에 숲을 보는 투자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리스크 회피다. 적극적인 행동보다는 위험 회피를 우선시하라. 결국 더 버는 것보다 덜 잃는 것에 초점을 맞춘 찰리 멍거예요. 그리고 멍거의 이 투자 판단은 저에게도 제 투자 방식에도 굉장히 큰 영감을 준 부분이기도 해요. 저도 저만의 기준을 벗어난 시점에는 전액 현금화합니다. 설령 그 시점이 틀렸다 하더라도 기다림에서 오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 한 번은 팔 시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공포의 순간에 한 번은 크게 매수할 시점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더 버는 것보다 덜 잃는 것. 제 투자 방식의 모토가 가능성에 의한 투자인데 결국 수익 낼 가능성이 높으면 투자합니다. 가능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주식 비중이 올라가겠죠. 가능성이 덜 높으면 주식 비중이 덜 높겠죠. 현금이 어느 정도 있을 것이고 결국 시장은 오늘도 열리고 내일도 열리고 5년, 10년 뒤에도 열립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가능성이 높은 구간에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리스크 회피, 애매할 때 에라 모르겠다 이런 식의 투자가 아니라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가능성이 높은 구간에 특히 공포에 사로잡힌 기준이 뭐 valuation이 됐던 아니면 지수 하락폭이 됐던 뭐가 됐던 간에 나만의 기준에 부합하는 저점이 왔을 때 그때 다시 사는 거죠. 그리고 기다리는 겁니다. 고점에서 저점까지 짧으면 6개월, 길면 몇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하지만 투자를 해야 내가 성미가 풀린다. 주식시장에 항상 내 돈이 들어가 있어야 마음이 편하다. 그렇다면 그냥 물려 있는 거예요. 이런 기다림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죠. 저에게도 너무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 몸소 보여준 찰리 멍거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원칙, 좋은 기회는 드물다. 좋은 몇 개 회사를 찾아서 눌러 앉아라는 거죠. 좋은 소수 기업을 찾아서 장기 투자를 해라. 그리고 위대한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라는 거예요. 위대한 기업, 몇 년 이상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기업을 결혼 상대처럼 찾으라는 거죠. 그리고 적당한 가격에 사라. 어차피 위대한 기업은 완전히 싼 가격에 가있지 못할 가능성이 커요. 이거는 워런 버핏의 담배꽁초 전략, 이것과도 연결이 되는데 버핏의 담배꽁초 전략을, 이런 투자 관념을 바꿔준 게 바로 찰리 멍거였죠. 그저 그런 기업인데 그냥 싼 기업이 제같이 찾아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좀 비싸더라도 위대한 기업을 사라. 이게 멍거의 기준이었어요. 그 실예로 시즈캔디, 코카콜라, 비야디 이런 기업들은 몇 배에서 몇십 배 이상 투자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형태의 투자를 했던 거죠. 실제 비야디 2008년도에 찰리 멍거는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서 8달러에 비야디를 삽니다. 그리고 2022년 250에서 300달러 부근 매도를 시작했죠. 몇십 배, 30배 이상의 수익을 냈어요. 기간이 10년이 훨씬 넘었죠. 그리고 멍거가 말했습니다. 비야디만큼 버크셔 해서웨이가 좋은 주식에 투자하도록 내가 도운 적이 없었다. 그만큼 최고의 투자 중 하나였다는 거예요. 비야디, 테슬라보다 훨씬 앞서 있다. 물론 지금이야 되게 좋은 기업이지만 2008년도에 비야디, 게다가 중국 기업이었죠. 이런 기업에 과감하게 베팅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진 투자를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찰리 멍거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망 당시 찰리 멍거 선생님의 마지막 포트폴리오는 본인이 몸담고 있었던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코스트코, 또 본인이 발행인이자 회장으로 있었던 데일리 저널, 이 세 개가 다였다고 해요. 실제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데일리 저널을 통해서는 찰리 멍거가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었죠. 결국에 자신 개인의 돈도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따라갈 수 있도록 버크셔 해서웨이와 데일리 저널을 샀다는 겁니다. 실제 데일리 저널을 통해서는 예전에 포스코 주식을 샀다가 손절한 그런 사례도 유명하죠. 그리고 알리바바로 손절을 한 사례. 이렇게 찰리 멍거 같은 위대한 투자자도 실수를 합니다. 잘못된 투자 판단을 하죠. 하지만 투자 원칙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10번의 투자를 했을 때 10개 다 성공 못해도 괜찮습니다. 6개, 7개 이상 성공하는 투자 원칙이 나한테 있다면 결국 그 종점은 투자의 성공이다. 그리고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라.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의 담배꽁초 전략. 이게 뭐냐면 아주 좋은 기업이 아니더라도 진짜 싼 기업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업이 정상화되거나 또는 청산했을 때 그 시세 차익을 얻는 거죠. 성장 잠재력이나 시장 경쟁력에 초점을 둔 게 아니라 그냥 valuation, 남들이 피다 버린 담배꽁초 같은, 하지만 조금 피울 게 남아있는 그런 담배꽁초 같은 기업에 투자하는 거예요. 이런 거죠. 한 기업의 적정 가치가 있다면 이런 구간에 왔을 때 사서 제 가치를 시장이 인정해 줄 때 제 가격에서 파는 겁니다. 하지만 찰리 멍거는 그게 아니었어요. 위대한 기업이 제 가치보다 다소 높은 구간에 있더라도 앞으로 성장성을 보고 여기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룸이 열려 있다면 좀 더 비싸더라도 여기서 사는 거예요. 혹은 제 가격, 제 가치에서 사거나 그러면 이만큼을 먹는 거죠. 이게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의 차이였어요. 하지만 워런 버핏도 결국 이렇게 위대한 기업을 적정한 가치를 주고 사는 것, 이 방향으로 투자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찰리 멍거의 덕분이었죠. 결국 쇠퇴하는 산업은 아무리 싸도 사지 않는다. 성장하는 더 나은 산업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저도 성장주 투자를 좋아합니다. 아무리 싸도 은행주, 금융주 이런 것들은 투자를 잘 안 해요. 배당보다는 시세 차익을 더 좋아하는 개인적인 특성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성장하는 산업이 배당도 나중에 더 많이 줄 것이고 시세 차익도 더 많이 날 거라는 거죠. 결국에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미래 성장성이다. 자, 찰리 멍거의 투자 조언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좋은 기회는 인생에 몇 번 오지 않는다. 가만히 앉아서 그 기회를 기다려라. 그게 몇 달이 됐던 몇 년이 됐던 심지어 몇 년 동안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한번 좋은 기회를 잡는다면 그 기회가 왔을 때 좋은 가격에 위대한 기업을 산다. 그리고 눌러 앉아라. 워런 버핏이 이번에 찰리 멍거 선생님이 돌아가실 때 그런 이야기를 했죠. 찰리 멍거는 건축가였다. 반면 나는 시공업체다. 즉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가치관을 만든 건 찰리 멍거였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가져가시더라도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정말 가치 있는 영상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인생엔 항상 양면성이 있죠. 큰 기회는 반대로 보면 큰 위기예요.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 사고적인 역발상, 환희에 팔고 진짜 기회가 올 때까지 주구장창 몇 년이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 이것만 우리가 배우더라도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크게 바뀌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고인이 남겨주신 좋은 투자 명언들 그리고 투자 방식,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이런 것들을 우리 것으로 소화시키는 상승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